이건 어, 폴란드 국밥.
근데
아, 이거 메뉴 개발해가지고 여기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맛이잖아.
응.
용기도 딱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국식 국밥으로 만들어서 팔아도 되겠다. 이거 이거 되겠는데? 여보? 되겠어.
여보 아까 말했던 대로 딱 감이야.
음. 구독과 댓글까지 부탁합니다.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합니다.
아내가 신발끈 묶어줬습니다. 이렇게. 짠. 어, 괜찮아?
어, 여보.
에이. 오빠. 이렇게 가서 폴란드 현지식이라는 현지식 파는 식당에 찾아와 봤습니다. 먹어보고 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한번.
또 이쪽으로 와서 여기인데 Hello.
여기 영어 받으려고 안 돼, 아, 안 나오시는 거 아니야?
이쪽에서 이쪽으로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Video is okay? Video? Okay?
어, 런치 세트도 있다.
음.
근데 뭐뭐 나온지.
이거 에피타이저로 먹으라고 주셨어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매우 매우니까는 조심하라고. 오, 돼지고기라고 하는데 먹어볼게요.
빵 위에다가 감자같이 생긴 거 발라 먹은 거야?
감자랑
고기랑 섞인 거야? 저 위에 후추지?
아, 먹어봐 이것만 다. 어, 이거 칼칼. 빵에다도 먹고.
응. 어, 뭐지 이거? 좀 특이한데?
돼지고기네?
돼지 비계.
응.
응.
어, 이게 감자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딱 보면 감자같이 생겼는데 감자가 아니라 돼지고기 비계 쪽입니다.
기름, 기름.
어, 라드 쪽. 이고 거기에다가 후추 위에다 얹고 야채 이렇게 얹었어요. 어, 되게 특이한 맛이 나네. 근데 되게 부드럽습니다.
응.
느끼하지 않고.
어, 돼지 기름 이렇게 먹어? 신기하다.
음,
응.
음. 이렇게 고추 얹어갖고 먹어볼게요. 음, 고추 엄청 맵다.
어, 너무 기름 많이 넣지 마.
아, 여보 주려고.
아, 그래, 너무 맛있어.
오, 엄청 싸.
엄청 맵다 그랬잖아, 고추 아까.
응.
청양고추야?
젤러, 청, 아니 그 똥고추 같은데 엄청 매워.
아, 그래?
응.
아이, 한국인이 뭐 그 정도 못 먹는 거지. 이거 하나 가지고.
아, 근데 쏘, 쏘고 말아.
응?
짧게, 짧게 쏘고 말아.
우리가 그 어디지? 스타트레킹에서 먹었던 보르시는 그냥 정말 가정식이고 원래 보르시는 김치가 들어가서 이렇게 빨간색 난데 어씨.
음, 음. 오, 엄청 큼지막한 고기들. 토마토 많이 들어있고요. 음, 양배추도 들어있고 고수 올려져 있고 그렇습니다.
어, 빵 따뜻할 때 드세요.
음,
빵도.
음. 기존에 먹던 보르시랑은 다르게 야채, 채수 맛이 많이 납니다.
맛있어?
사실 채수 맛, 맛이 많이 나요.
응.
네, 닭, 이 고기, 고기는 돼지고기 같은데 닭고기인가?
모르겠어. 먹어봐. 음,
닭고기인데?
음,
응, 닭고기. 응. 닭고기다. 찢었어. 음. 이것도 괜찮다. 여보, 이것도 괜찮아.
음, 음. 한번 먹어.
음.
먹어야지.
빵. 빵이 되게, 되게 끄실끄실해요.
끄실끄실?
끄실끄실?
빵은 그냥 빵이야. 스프랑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빵은 기성빵.
응.
음. 적당한 정도의 사워한 크림. 반만 넣어볼까? 다 넣어. 다 넣어.
아,
다 넣어.
왜냐면 약간 똠양꿍처럼 되고.
음. 다 넣었습니다.
어떡해. 맛이 좀 부드러워지려나?
부드러워지고 조금 더 어, 시큼해지고.
시큼?
고기 먹어요. 고기.
응, 괜찮아.
괜찮아?
응.
너 괜찮아?
응. 약간 부드러운 약간 맛이 나는데? 우유향 맛처럼 나면서?
음.
그치?
사워크림을 넣으니까 <clears throat> 조금 더 부드러워.
부드러워. 응. 응. 저 돼지 기름 특이하다.
음.
여긴 돼지 기름을 저렇게 먹나? 버터처럼?
음.
특이하네.
음. 이것도 나왔다. 저 뭐 시켰지?
만두.
아, thank you. Thank you. 자, 이번에는 체리 만두 나왔습니다.
체리 만두.
체리, 어, 뜨거.
하. 체리 만두는 무슨 맛일까?
안에 이 체리가 들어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만두가 달달한 거 아니야?
안에가, 안에 체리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죠? 이거 드리고, 이 위에 자체에다가 조금 달콤한 시럽을 뿌렸는데? 근데 안에도, 오! 어머나.
완전 체리, 빨강색.
아, 귀엽다, 근데.
약간 딸기잼? 근데 체리 과육이 들어있는데?
음. 음.
응.
이렇게.
과육도 들어있어.
이렇게 보이십니까? 딸기 과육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체리.
음.
응.
맛이 어떻습니까?
체리잼이야. 근데 겉에 먹는 거 식감은 만두. 빵에 들어있을 만한 느낌이지.
음.
빵에 잼으로 들어있으면 어울릴 만한 느낌인데 만두야.
아, 되게 재밌, 되게 재밌는 맛인데,
음. 음. 나쁘지 않아. 여기 와서 기념으로 먹어보는 거지.
아니, 되게 재밌는 맛이야.
응.
디저트, 아니, 커피에다가 디저트로 먹어도 되겠는데, 이거는?
응. 응.
크레페 같은. 그쵸?
응. 되게 속이 되게 많이 익었다.
음, 이게 되게, 되게 크레페 같이 맛이.
음.
근데 뭔가 갑자기 식사 메뉴로 먹기는
음. 먹기에는, 그지?
음. 너무 달아.
음, 음.
그지?
밥을 먹다가 갑자기 커피를 시켜가지고 같이 디저트로 먹어야 될 것 같은?
음. 왜 달지? 막 이러면서.
근데 맛없는 게 아니에요.
음.
생소한 맛이고, 맛이지만 익숙한 맛이기도 한 그런 크레페 같은.
음.
그치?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만두에다 체리 넣을 생각을 했지?
음, 음.
체리가 많이 나오나?
어, 아니,
음.
뭐 어떤 한 요리가 발전을 한다는 거는 여러 가지 시도가 접목됐다는 거거든.
음.
시도가 있었다는 거거든. 그래서 이런 만두도 만들어보고 우리나라도 뭐 김치만두, 야채만두, 고기만두.
아, 여보. 우리가 이거 마트에서 산 거 먹으면서 딱 송편 질감이라고 했잖아.
어, 음,
송편 생각해봐. 송편 속에 깨랑 설탕 넣어가지고 달게 하잖아.
음, 음.
그런 느낌이야.
어, 송편 소에다가 체리잼을 어, 달, 좀 많이 좀 단 체리잼을 넣어서 송편을 빚어서 쪄서 먹었다고?
음. 어, 넣은 거지. 음. 우리는 깨랑 설탕 넣는 거고, 이건 약간 상콤한 맛이 있는 거?
음, 음, 음,
어, 그냥 약간 송편. 만두보단 송편에 가까워, 그지?
음.
음, 음,
그리고 이거 만두 피를 보니까 상당히 얇게 피를 쳐- 해가지고 그렇게 많이 얇지도 않네 또.
음. 두꺼워, 송편 느낌이야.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boil한 거야, 끓인 거야.
음.
찐 거 같진 않은데, 아, 쪘나? 어, 찐 거 같기도 하다 보니까,
쪘지, 만두니까. 끓이면 터질 수도 있어, 잘못하면.
아, 이걸 쪘어.
응.
물어볼까?
신기하네.
음,
뭔가 빵 먹는 느낌이야. 체리잼을 해서 약간 체리잼 딱 그 여보 던킨 도넛에 도넛 속에 있는 빨간 체리잼 있지?
음, 음, 음.
딱 그 맛이야. 신기한 맛이야.
우리 뭐 나왔어? 아하.
양배추.
Tomato sauce.
야야야. Yeah, excuse me, is cook style uh, a steam or a boil? Steam or boil?
Uh, steam? What is steam?
Boil. Boil. Water is boil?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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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Oh,
음,
Yes, yes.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음. 음, 자, 이번 이번 요리는요.
양배추.
그, 그 전통 요리 중에 하나인 그 이름 뭐였죠?
전통. 어, 뭐야, 저기 여보 조심.
어?
Stuffed 양배추인데 양배추 속에 뭐
예. 양배추, 이게 양배추 잎이거든요. 근데 양배추 잎, 잎, 어, 그 안에다가 어, 고기랑 야채 이런 걸 넣고 찐 것 같아요.
그냥 쌈밥 같은 거지. 뭐 넣고 친 건가? 응. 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것이 약간 스프 질감이
음, 음. 어때요?
어.
어. 어, 이 국물이 찐이야.
어, 진짜?
응.
찐이야?
이 국물 맛있어.
진짜?
응. 음.
음, 우선 국물 좀 먹어볼게요.
국물 맛있지.
국물. 음, 진하다.
속은 고기,
어, 고기랑 옥.
고기가 들어서 쌓이는, 음, 여러 가지 넣고 싼.
어, 어.
싸서 또 이런 국물에 넣고 찐 거지?
음, 음.
음, 맛은 있을 것 같아.
야, 이거 맛있다.
음, 음.
마, 맛있을 것 같은데?
국물이 일단 맛있지?
어.
한국인들 먹기 맛있네.
음.
음,
아니, 국물 먹어보는데 맛있더라고.
음, 맛있어. 굴라시 맛.
음. 고기랑 이게 뭐지? 어? 밥알? 여기 쌀인가? 쌀이다.
쌀이 있어요?
음. 제가 파악하기로는 고기, 돼지고기랑 쌀, 쌀을 넣어가지고 이
아, 음, 밥알이 들어있네.
양념에다가, 그치? 쌀 같지? 싸바, 쌀, 싸발.
음, 싸발?
아니, 뭐지? 밥알.
싸발은 뭐야, 싸발.
<laughs> 합성어. 그럼 맛있게 또 먹어볼게요.
나는
음.
이걸 뿌려가지고 사워크림을.
음. 나는 이거, 이거 오리지널.
음, 맛있어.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그리고 맛있어.
음. 음, 알았어.
와,
약간 아바이 순대.
음, 속, 속은 그런 맛이지.
음, 아바이 순대를 이 채수 베이스에 그, <clears throat> 그 국물에다가 육수에다가 한번 끓여낸 거.
아바이순. 음, 양배추. 음,
그리고 거기에 주재료가, 주재료 중에 하나가 돼지고기랑 양배추. 딱 그 맛이에요. 되게 먹기 좋고 한국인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음.
음.
저는 사워크림을 넣어서.
나도 사워크림 넣어봐야지.
음, 맛있다.
음.
음.
팍팍 넣어. 그냥 써줄게.
사워크림을 넣어서. 음. 사워크림은 느끼할 때. 여기에는 사워크림은 느끼할 때만. 음. 음. 맛있습니다. 오시, 오셔서 어, 폴란드 전통 요리를 드시고 싶다. 이거, 이, 이름 뭐였죠?
이름은 이름 여기 나라 말로 써 있는 것 같아. 나중에.
알아서 이거 제가 올려드릴게요.
응.
이거 드시러 오십시오. 아, 오시면 드십시오. 꼭 국물이랑 이렇게 같이 드시는 거.
보르시는 굳이 시키지 않았어도 될 뻔했다.
음, 음.
이것도 국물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니면 좀 국물을 자자, 좀 넉넉하게 해가지고 달라고. 어? 여보, 이건 생강인데?
응? 아, 그래?
어. 음. 이거는 여기에 있는 이거는 생강, 생강입니다. 음, 칠리 소스, 머스타드. 아, 이 돼지 비계가 느끼할 수 있으니까 생강을 같이 곁들여서 좋습니다. 어, 칠리 소스도 상당히 맵다.
응.
아, 양배추를 이렇게 싸서 어, 상당히 흥미로운 음식이네.
자, 돼지 스프레드는 내가 만들 수 있어. 근데 사실 돼지 기름이 좋은 건 아니잖아.
음,
어.
그래, 많이 먹진 않고 딱 저 정도?
응. 여기도 추운 지방인가? 막 옛날에 열을 내기 위해서 뭐 기름을 먹었다거나 뭐 그런 거.
옛날에는 보온시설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대부분 뭐 겨울이 없는 나라 빼고는 뭐.
음. 근데 여기도 지금 러시아 국경이잖아.
음, 음,
어. 그래서 아마 러시아
음.
우리 블라디보스토크 갔을 때 힌칼리가 있었던 거랑 같은 거지.
아, 음,
그때 같은 뭐 소련 시대는 다 한 통이었으니까 거기서 음식들도 섞이고 뭐.
음. 또 재해석도 하고 튀기기도 하잖아.
음. 음.
근데 막상 오리지널을 파는 조지아에 왔더니만은, 그치, 자장면.
약간 그런 거 아니, 아닐까? 짜장면처럼 중국에서 들어왔지만 우리나라 식대로 해가지고 짜장면 하면 약간 우리식의 그런.
음, 음, 음. 이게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국물을 적셔서 딱. 근데 이거는 진짜 사이드를 하나만 시키고 이거 두 개를 시켜도 괜찮겠다 싶을 정도로 맛있다. 국밥처럼 여보, 안 그래? 이건 어, 폴란드 국밥.
근데 이게 보니까 밥이랑 고기가 들어서 배는 꽤 불러. 두 개 시키면 배불러 안 돼.
음. 아니, 메인, 메인으로 이거 하나씩 시키고요.
응, 응, 응.
사이드로 뭐 다른 거 하나 시키고 이거 후식으로 시켜갖고 커피랑 같이 먹어.
엄마 못 먹어.
못 먹어?
배불러.
그래?
이거
들고 너, 너 그냥 담, 담가 담가. 어, 그냥 어, 그냥 가자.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때요? 그럼 다 먹을 수 있잖아, 한 번에. <clears throat> 국물까지. 내 찾았어?
아니 보르시 사워크림 넣으니까 맛은 부드러워졌는지 모르겠지만
고유의 맛이, 아, 어, 약간 얘랑 얘랑 쌍같다.
색깔이 색깔이 너무 너무 비, 비슷해가지고 체리 맛이 날 것 같은 느낌이지.
체리만두랑 어, 쟤랑 약간, 아, 이거 메뉴 개발해가지고 여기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맛이잖아.
응.
용기도 딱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국식 국밥으로 만들어서 팔아도 되겠다. 이거 이거 되겠는데? 여보? 되겠어.
여보 아까 말했던 대로 딱 아바이 순대 식감이야.
음, 아바이 순대야.
속에.
음, 그치, 딱 아바이 순대지.
응.
여보. 아, 여보. 사람이 이걸 먹으니까 창의적이 된다.
응.
아! 맨날, 맨, 맨날 이렇게 안 해가지고 때려요.
배고프다고 배고프다고 뭘 때려 때리기는 배고프다고 배고프다고 아까 배고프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확인해 봤더니만은 제가 뭐 구독자 수에 연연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잖아요. 근데 오늘 확인해 봤더니만 육십삼억 구독자님이 되셨더라고요. 아, 여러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댓글 써주셔서 감사하고 계속해서 함께 하시죠.
돼지 스프레드를 분석해봐야겠어.
지금 뭐 저도 안 해도 지금 뭐 요리 분석이 들어갔습니다. 요리 명희님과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요, 저희가.
응.
음, 채소와 이 육수의 차이가 또 장점과 단점이 뭐냐면 <clears throat> 육수는 채소에 비해서 깊은 맛을, 그 고기 특유의 깊은 맛을 낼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면, 정도로 배불러? 자고로 국밥은 들고 마무리를 해야죠.
Oh my god.
어, 대박 담백하네. 와, 연기.
Wow.
어머, 어머. 안개처럼. 한번 좀만 더 주실래요? 하나만 시켜서 될 뻔했다.
섞어가면서 먹어야죠. 이 인에서 먹었을 때 이 정도 한 접시를 조그맣게 내줬는데도 다 안 먹은 거 보면 딱 이 정도 남은 정도를 내줘도 일 인 이상에는 좋을 것 같아. 끝까지 뭐 별다른 냄새가 나는 건 없어.
음, 그냥 아니 그냥
음. 음.
아니 그냥 가면 되는
근데 이거 되게 <clears throat> 폴란드에서는 현지 사람들이 많이 먹지만 낯선 사람들한테는 되게 고급지게 느껴질 수 있는 그거라.
음.
좀 데코를 좀 이렇게 예쁘게 하면 생강이랑 해서. 네, 우리 식사 맛있게 잘 마쳤고요. 아, 총 금액이 어떻게 나왔죠?
백사십 폴란드 즐로티인데 한국 돈 한 사만 칠천 원 정도입니다.
예. 예?
사만 칠천 원.
예. 오만 원어치를 예, 먹었습니다.
네.
네.
제일 비싼 게 양배추.
얼마예요?
양배추 요리요?
어.
아마
어.
양배추 요리가 한 만 사천 원 정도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음.
근데 여기 십 퍼센트 부가세가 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총 그래서 만 사천, 만, 아니, 십, 백사십, 그러니까는 사만 칠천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사만 칠천 원 정도.
잘 맛있게 먹었고요. 예, 버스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튜브.
예.
맞네요. 만 사천백구십 원.
음. 네, 버스 표시 있고 나오면은 저기 입구예요. 이렇게 해갖고 여기 올라옵니다. 살짝 보면은 G 라인이 있어요. 지 십이, 십삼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고 보시면 돼요. 특히 G 라인.
나무와 풀의 조합. 뭐 이런 걸 좋아하시네.
안녕하십니까, 모지튜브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우리는 폴란드에 갔다가 이제 체코 오스트라바 익숙한 버스 정류장이죠. 이제 참 익숙한, 익숙해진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그 하이퍼마켓에 들려서 네, 뭐 뭐 사죠?
돼지고기.
예, 돼지고기 한 근 끊어 가려고 합니다.
돼지고기. 돼지고기 날씨 괜찮겠지? 이거 돼지고기 가서.
괜찮?
여기 하이퍼마켓에는 이 카트를 여기서 십 크로나, 여기 현지 돈 십 크로나로 원래 해야 돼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마케도니아 일 그거예요.
마케도니아.
자, 넣어보겠습니다.
아, 되네?
예, 됐습니다.
음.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 마트 이용하실 때 해외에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원두, 원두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걸 가네?
이쁘다. 어. 여기 가로 내려오는 거야? 어.
근데 여보 이거 봐봐. 이게 뭐, 뭔 줄 알아?
뭐?
저기 펀칭이 뚫려 있지?
어.
벽부 해가지고 벽에서 가는 거다?
어, 어. 이쁘다.
여보?
이거 접시시계.
야, 이거 진짜 이쁘다.
어. 아니, 이거 단기 여행이면은 가져가지.
어, 접시식 예쁘네. 삼 일 만에 숙소 도착. 여보, 짜잔.
또 새로운 형태의 물입니다. 얘는요, 형태도 약간 좀 짧은데 여기가 뚜껑이 이런 형태로 돼 있어서 어, 돌렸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딸깍 하면 됩니다.
네, 네, 네.
어, 이렇게 딸깍.
어떻게요? 네,
아이고. 그리고 여기도 붙어 있습니다. 다시 먹고 나서도 딸깍.
네. 어, 이거는 뭐 그겁니까?
엄청 편한데요? 음.
그 스틸입니까?
네, still water.
그냥 일반 원수입니까? 어떻게 알아봅니까?
Still. <laughs> 여보가 사왔으니까.
<laughs> 이거는 저도 모르겠어요. 이게 왜, 이게 왜 일반 수인지.
<laughs> 여보가 사왔으니까 당연히 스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이거는 그, 페이, 아, 그 마트 직원한테 물어봤어요.
음.
오,
큐. 다시 이어서 하자면 뚜껑을 이렇게 따서 먹는 것도 편한데 이렇게 돼 있으면 좀 불편하잖아요.
네. 네. 그쵸.
뒤로 한번 팍 젖힙니다. 딱 고정, 고정돼요.
어떻게요?
이렇게 탁 그냥 열면 이 정도, 확 젖히면 이렇게.
네. 어, 딸깍 소리 나면서.
네, 딸깍 소리 나면서 그래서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오, 어.
신세카이. <laughs>
<laughs>